안녕하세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입니다. 오늘은 삼월의 탄생석 아쿠아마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쿠아마린의 보석말은 침착과 총명이라고 하는데요. 아쿠아마린은 그 외에도 어, 용감, 부부의 행복, 영원한 젊음을 상징하는 보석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아, 아쿠아마린이라는 보석 이름은 라틴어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라틴어의 아쿠아와 마리나가 결합된 그런 말인데요. 아쿠아는 우리가 알다시피 물이고 마리나는 바다. 그래서 바닷물이라는 뜻이고, 어, 바다 되게 푸른 바다 그런 색이 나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아쿠아마린은 통찰력과 미래를 예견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돌이라고 믿어졌었는데요. 네, 아쿠아마린에 대한 전설이 두 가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바다 요정의 보물이 해변으로 밀려 올라와서 돌이 되었다. 근데 그 돌이 아쿠아마린이다. 바다 요정이니까요. <laughs> 네, 그런 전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선원을 사랑한 인어가 흘린 눈물이 보석이 되어서 해변으로 올라온 것을 그 선원이 주워서 부적으로 삼았다. 그런 약간 인어공주 같은 <laughs> 네, 둘 다 바다에 연관된 그런 전설이잖아요. 네, 아쿠아마린이라는 이름이 바닷물이라는 라틴어 아쿠아와 마리나에서 파생된 그런 보석 이름이기 때문에 전설도 다 바다에 관련된 그런 전설인 것 같아요. 어, 아쿠아마린은 베릴종이라고 하는 보석 분류할 때, 어, 그런 종류별로 나누게 되는데 베릴종에 속하는 보석인데요. 어, 아쿠아마린은 네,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베릴에 속하는 에메랄드와 어, 친척 정도 되는 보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베릴에 속하는 보석들이 살짝, 어, 가격이 좀 고가인 보석이 많고, 아쿠아마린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투명하고 그 푸른 빛을 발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포물이 있으면 가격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어, 하지만 상대적으로 에메랄드는, 어, 내포물이 있어도 되게, 음, 은은하게 색을 이렇게 몽롱하게 해주는 그런 내포물이 있거든요. 에, 아, 음, 에메랄드는. 네, 그래서 에메랄드는 내포물이 있어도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지만 아쿠아마린은 조그만 내포물이 있어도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보석이에요. 네, 아쿠아마린은 조그마한 그 내포물이 있어도 가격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가끔 어, 굉장히 그냥 푸른색인데 안에 내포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그런데 이게 아쿠아마린이다, 이렇게 원석이다 또는 아쿠아마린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은 사실 보석으로 좀, 어, 가치 있는 보석으로 취급되기에는 부족한 그런 돌들을 모아서 원석이다, 그냥 이름도 없이 그냥 원석이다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 원석이라는 것이 어, 네, 사실상은 보석으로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거의 돌처럼 <laughs> 그냥 네, 자갈처럼이라고 하면 너무 <laughs> 그런가요? 무시했나요? 어, 돌처럼 취급이 되고 이름조차 불려지지 않는 그냥 원석이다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음, 그렇게 내포물이 있어도 원석이다 이렇게 판매가 되더라도 잘 디자인을 하고 예쁘게 꾸미면 그게, 음, 또 보석으로 나름 즐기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원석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어, 아쿠아마린 원석이다 또는 뭐 사파이어 원석이다 이렇게 어, 그 보석 이름을 정해주고 그게 어떤 보석이라는 거에 속한다는 걸 알리, 알려주고 또 본인도 그걸 알고 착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결혼한 영국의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이 있었는데요. 어, 그 메건 마클이 예전에 다이애나 비가 착용했었던 아쿠아마린 반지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어서, 어, 많은 분들이 아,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음, 많이 아쿠아마린에 관심을 가지게 되신 것 같아요. 사실 아쿠아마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포물이 있으면 가격이 떨어지고 사실 내포물이 없고 깨끗한 아쿠아마린은 상당히 고가에 속하는 보석이고, 어, 국내에는 그렇게, 어, 내포물이 전혀 없고 최상질의 아쿠아마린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사실 그렇게 국내에서 많이 선호하는 보석은 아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많이 볼 수가 없는데요. 사실 해외에서는 굉장히, 음, 고가의 보석, 귀 보석으로 취급이 되는 보석이고 그 서양 분들은 굉장히 아쿠아마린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쿠아마린은 많은 왕실의 티아라에도, 왕관이죠. 티아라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 이름을 제가 <laughs> 알려드릴게요. 아쿠아마린 Pine Flower 티아라라는 티아라가 있는데요. 아쿠아마린이 가운데에 세팅이 되어 있고 까르띠에에서 디자인한 티아, 티아라인데 영국 국왕 조지 육 세가 천구백삼십팔 년에 결혼 십오 주년 기념으로 마더 여왕에게 선물한 그런 티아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어, 네, 다이아몬드와 아쿠아마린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티아라에는 코코슈니크 왕관이라고 어, 이름이 되어 있는데요. 러시아의 알렉산드라 황후의 소유로 되어 있는 그 왕관에도 아쿠아마린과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는 티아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왕실에 사용되는 그런 티아라들의 아쿠아마린이 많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어, 아쿠아마린은 굉장히 음, 뭔가 환상적인 어, 그런 느낌을 주는 보석으로 많이 사랑받는 보석입니다. 오늘은 삼월의 탄생석 아쿠아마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보석 이야기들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또 댓글, 음, 응원 댓글 제가 몹시 기다리고 있답니다. <laughs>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